가짜 설탕 따위 제쳐두세요. 최근 몇년간 설탕은 건강 문제에 있어서는 공공의 적 넘버원이 되었었습니다. 그래서 사람들이 인공감미료로 돌아서게 되었죠. 그런데 이 인공감미료들이 여러분들에게 있어 더 나은 선택일까요? 이스라엘 그리고 싱가포르의 연구원들은 대장균을 개조하여 독성에 노출될 시 발광하도록 만들었습니다. 이 대장균을 이용해 장미생물군계의 대표로 활용했죠. 아스파탐과 수크랄로스를 포함한 6가지 종류의 인공감미료에 노출되면 박테리아들이 자라고 번식하는 걸 어렵게 만드는 독성 효과를 가지게 됩니다. 별도로 수행된 연구는 건강한 성인 29명을 대상으로 실행되었고, 이들 중 무작위로 절반에 하루에 1.5리터의 탄산음료를 마시는 것에 상당하는 캡슐을 제공했습니다. 2주가 지난 뒤 실험 대상자들의 장 속에서 좋은 박테리아 양이 감소한 반면 장내 병원균이 증가해 잠재적으로 신체가 포도당을 통제하는 능력에 영향을 미쳤습니다. 그러나 이 두 연구의 결과는 주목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. 이 장표지자의 변화가 건강 전반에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지를 평가하는 것이 어렵기 때문입니다. 그 결과가 어느 쪽이 되었든 설탕이든 가짜 설탕이든 줄인다고 손해볼 건 없겠죠?